아, 현재는 충남도당에서 준비한 다과를 즐기고 계십니다. 예, 천안의 명물 호두과자, 아, 귤, 그 다음에 바나나 등등 음료수, 간단한 다과를 즐기고 있습니다. 아, 다과를 즐긴 다음에 아, 병천순대, 병천순대 먹으러 아, 모두 저녁 먹으러 이동할 예정입니다.
잠시요. 자, 오늘 물하고 충남도당의 당원 여러분과 위원장 여러분들이 저 해가오신 게 호두과자, 바나나, 물, 뭐 여러 가지가 많은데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이런 또 재미가 있네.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행진을 못하니까 그냥 그 집회만 참석하고 그냥 오지.
아, 오늘 안 올라갈 때는 또 울었어요. 눈물이 막 확 쏟아지잖아.
제가 없는 사이에 울어서 그래도 다행입니다. <laughs>
아우, 유관순 언니, 그 유관순 언니 생각하니까 그냥 눈물이 막 확 쏟아지는 거예요.
울지 말아야죠. 그러면 안 돼.
근데 난 눈물이 나면 그냥 막 안 돼요. 주체를 못해요.
아유, 성양군 악수를 한 번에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감사해요. 아니, 악수세요. 제가
그러니까 이왕 왔는데, 저는 이왕 왔는데,
아, 인터넷 보니까 가까운 데 있긴 별로 안 멀어요.
아유, 어떻게
아, 오 분, 십 분이면 가는 오 분, 오 분, 오 분이면 간다, 오 분이면.
아니, 그렇게 보지 말고 여기 있는 인대 있잖아. 이게 늘어나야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좀.
이게 늘어나지니 몸을 해야지. 목녀, 아, 진짜. 윤여, 윤여, 윤상락. 뒤에 카바.
상동이 뭐? 상동아, 상동아.
바나나도 하나 먹고.
아니 저
순대국밥 못 드실 것인데.
망, 망 말고 비오니까 망 날라가.
아이고, 못 하시는데.
망하고 천막 되는 소리야 이건.
아, 다시 다시 해야 돼.
혼나게 생겼네.
아, 드셔야 돼요. 일단, 일단 먹, 먹어야.
가기 뭐 여기
더블 천막 사이 나와서.
저게 천막 가게에서 그걸 만들어달라 그러지. 따로 나오는 거 없잖아. 나온 게 있냐?
자유대한민국 고문이세요, 고문. 아, 그 고문이랑 다른 거 생각이 안 나.
고문은 안 돼. 고문 안 돼요.
아유, 고문.
고문 나가면 안 돼.
빨리 생각을 해야 돼.
상동아.
바보야.
상동아, 내일 준비해야 돼. 이리 있으면 안 돼. 내일 엄청 준비해야 돼. 내일, 내일 운행할 사람.
아까 혁신할 때 내 배낭을 무겁다고 차에다 그럼 분명히 차에 그대로 있을 거예요.
어느 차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따가 찾아보세요, 한번. 없어지진 않아요.
이게
쌀만.
나 여기 있는데 그 사람 오늘 놀아. 네, 네. 여기 안 오고 놀아 오늘. 오늘 아침에 만났어.
여기 와 있, 와 있어요?
아니요. 지금 천안에 시내 가게가 여기가.
천안에서 멀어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나가면 거기 있는데
중간이야, 중간이야.
이거 나가면 오른쪽.
상경아! 가자. 천막가게 연대 있으니까 물어보자고.
여기 여기서
비 온다면, 비 온다면 소용없어.
오늘 비 온다고 소리는 안 했는데.
온대요.
내일 비어, 비어. 있잖아. 우리 있잖아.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샀는데 이게 왜 진짜 안 보이지? 다 자기 가방이야. 가방에 그치, 가방에 넣었어.
안 들어가지고.
예, 물어보세요. 내일, 내일 저 행진하실 분들.
아, 이렇게. 오늘 다 모여가지고.
오늘 행진하신 애국자들하고 내일 또 행진에 참여하신 분.
비 오는 길을 가게 될 거예요. 혹시 내일
아, 저기 이번주 거기 하고 여기 주차장 있잖아요.
내일 오는데 손 좀 들어주세요.
앉아있는데.
내일도 행진에 참여하시고.
내일 참여하시는 분 손 좀 들어주세요.
다리 아프신 분, 다리 아프신 분 이상준 씨, 차 타세요. 이상준 씨, 다리 아파서 못 걸어가신 분
저도요.
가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다섯 명 있어요. 다섯 명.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나, 나,
우리는 비옷 있으니까.
식사하러 빨리 오라는데요. 자리가 없다고.
예.
걸어서 천천히. 천원까지요? 아, 이십육 왜냐면, 예. 갔다가 차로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왜냐면 너무 멀다고 차로
예, 예.
앞에까지만 가고.
아니, 여기
그게 이제 또 차로.
예, 예. 아, 기, 아, 사옥이 아니고 기념관.
병천에 찜질방이 문 열어놓은 데가 현재 없대요.
아니요, 유관순 기념관.
천안 시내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관순 생가 지나서 한 이 킬로미터 오니까.
다리 아픈 사람은 이거 차 타시고.
예? 추모관이요? 이게 추모관인가요? 네, 추모관.
식당이 천안 시내래요.
바로요? 십오 분. 안 막히면은 뭐 십오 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차 거야, 우리 차.
예, 예.
우리 차.
예, 예, 예. 여기 한
이거 라이브야, 라이브.
예. 여기 치고 본인 있으면 전화하래 자기한테. 그리고 내일 일곱 시에 택시가 하나 와서 뒤에서
가까워요. 군대 생활 여기서.
근데 이제 비가 오면은 어쩔지 모르겠어요. 지금 스물한 명이 생기는 거야?
빨리 가신대 인사하고 와. 서울 가신대. 아줌마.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조심하. 그 바이브는 아줌마.
지금 저기 식당에 예약을 해가지고 해놨어요. 손님이 여기가 많아가지고 우리가 빨리 가서 자리를 해가지고 비워드려야 돼.
여보세요? 예. 화재관리, 화재관리, 여기 추모관인데.
형 차키 주세요.
예, 예.
앞에 그 배다방이 저거 거리가 얼마나 떨어져?
예, 예, 주차장에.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 차를 타세요.
성현아.
태극기 접으시고 다 차를 타시면 됩니다.
아니, 못 걸어가는 건데. 다 타셔야 된대요.
그래요?
네.
아무거나 빨리 차를 타자고.
그래. 그러면은 아빠가 안
아니, 그 마지막 우리 정리가 정리를 할 테니까 식사 보러 하러 가세요.
차, 차 뒤에 타.
아니 아니 걸어가시지 마시고 전부 다 차를 타세요. 충북도당 회장님들 차를 타시면 됩니다. 이거 싫어야지 이거 이거. 아니 그건 우리가 싫을 테니까 빨리 빨리 빨리.
자, 시청자 여러분, 아, 이번에 진짜로 예, 어, 병천 순대 저녁 먹으러 어, 가도록 합니다. 예, 잠시 후에 어, 병천 순대집에서 어, 뵙겠습니다.
야.